시작. 안녕하십니까. 갤럭시 익스프레스입니다. 저는 갤럭시 익스프레스의 기타 보컬 박종현입니다.
드럼의 김희건입니다.
예, 베이스의 이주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방송이라 떨리는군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김희건 씨는?
아무 생각 없습니다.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아!
<laughs> 네. One, two, three, four. 이게 보통 방송에 보면은 엠씨가 딱 있고 질문을 하고 대답을 하는데 이게 내가 엠씨처럼 돼버렸구만. 은하철도 구구구가 생각나는 이유는 뭘까요?
그 밴드 이름이 비슷하긴 한데 절대 그걸 보고 따라 만든 건 아닌데 저희가 음악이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뭔가 우주를 이렇게 여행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우주하고 관련 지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갤럭시가 나왔고 익스프레스 뭐 이렇게 빨리 뭐 이렇게 간다 뭐 이렇게. 근데 그래가지고 밴드 이름을 갤럭시 익스프레스로 졌는데 은하철도 구구구 영어 제목이 갤럭시 익스프레스 삼십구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새 앨범이 나왔습니다. 이 새 앨범 전격 발매했습니다. 출산 이 집 와일드 데이즈 소개 좀 해주시죠.
사월 일일 만우절에 시작해서요. 오월 일일 노동절날 앨범이 나오게 됐는데 그 삼십 일 동안 열심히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뭐 음악이 요즘에 많이 발전했는데 어째서 이렇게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이 이렇게 빨리 녹음했냐라는 얘기들도 많고, 뭐 녹음 레코딩도 이렇게 엠피쓰리나 이렇게 휴대용 녹음기 조그만 걸 가지고 연주를 다 담았는데, 그래가지고 하지 말라고 주변에서 많이 말렸어요. 그런데 왜 했지?
형이 하자 그래서 했지. <laughs>
왜 했지?
이번 앨범 무엇보다 왜 그 엠피쓰리를 녹음을 했냐 그런 질문이 가장 지금 많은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레코더 중에서 가장 값싸고 가장 보급이 많이 돼 있는 레코더로 저희 음악을 만들어서 녹음을 하고 싶었어요. 지금 가장 사람들이 많이 들고 다니는 건 엠피쓰리고, 저 역시 가장 많이 듣고 다니는 게 조그만 엠피쓰리인데, 그것, 그것으로 그냥 바로 녹음한 그 녹음한 앨범. 뭐 그래가지고 약간 음질이 나쁘긴 하지만 누구나 그런 걸 만들 수 있고 그것을 만들어서 팔고 하면서 우리들은 음악이라는 걸로 링크될 수 있고, 그러니까 그것에 있어서 엄청난 거대한 자본이 들어갈 필요가 없다.
네.
손쉽게 누구나 지금 있는 걸로 해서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허세를 부렸어요. 예. <laughs> 죄송합니다.
그 지금 이게 말이 처음부터 너무 기니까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노래를 일단 저희 타이틀곡을 듣고 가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진짜 너를 원해 함께 보시죠.
누구나 쉽게 선택을 하겠지. 별 생각 없이 대충 살아가겠지. 겨울에 비친 환영에 홀려서 뭔가 쌓이네. 누구나 쉽게 포장하겠지. 대충 어디선가 주워들은 말들로 서로의 삶을 속에 숨겨둔 악기를 죽이네. 진짜 너를 원해. 진심을 원해. 진짜 너를 원해.
네, 아, 뮤직비디오 잘 봤네요. 네, 합주실에서 찍은 뜨끈뜨끈한 뮤직비디오, 생 뮤직비디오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가사를 다 못 외워가지고 중간에 가사를 틀렸어요.
네, 이번 앨범에 신중현님의 빗속의 여인을 리메이크를 했는데 이 곡을 담은 이유가 있, 있나요? 네, 대답하겠습니다. 아, 이 곡을 담은 이유는 <laughs> 저희가 갤럭시 익스프레스가 한 사 년 됐죠, 이제 횟수로 오 년인데 그 계속 줄곧 이 곡을 공연 때마다 해왔었어요. 근데 이번에 어떻게 녹음을 해서 앨범에 네, 기록을 하게 됐습니다. 한국 역사에 오래오래 남았으면 좋겠군요.
그리고 그 노래를 이 친구가 굉장히 잘 불러가지고 이 친구가 앨범에 노래를 별로 안 불러가지고 아, 그 노래를 하면 좋겠다. <laughs> 끼워넣기는 아니고 그냥 꼭 그 앨범을 그 노래를 부르는 걸 보고 같이 밴드를 하자고 제가 옛날에 처음에 말했기 때문에 이 노래를 앨범에 녹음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둘, 셋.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어디에 있나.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웃어주면 검은 우산을 받쳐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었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은 잊지 못하네.
네, 영화 반드시 크게 들을 것, 영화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영화 보셨죠?
네, 봤습니다.
소감 한 말씀.
더러움도 있고 재미도 있고 감동도 있고.
김희건 씨는 고향 강원도 양구에 가면은 영화 배우, 가수 막 그 연예인이라는 취급을 받는다는 얘기가 있던데, 이번에 또 내려가시, 여름 휴가철에 내려가면 또 많이 대우 좀 해주겠어요, 친구들이.
그러게요. 취급을 받는 건 아니에요.
플랜카드가 걸린다는 얘기가.
네. 영화, 네. 보셨답니까? 친구들이? 전화 왔습니까? 영화 봤다고?
아, 강원도에서 개봉을 안 해서 그런지 영화관이 강원도에 없어요. 거의.
<laughs> 오, 예. 그렇습니다. 아주 재밌군요. 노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노래하고 찾아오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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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오늘도 하루의 시작을 술에 취해 비틀거리네. 길거리 빈 깡통처럼 난 이리저리 굴러만 다니네. Yeah. 텅 빈 거리를 홀로 방황하네. 길 잃어버린 개처럼 난 어디로 가는 걸까. Yeah. Woo! 그나마 내 곁에 있었던 그녀마저 나를 떠나가네. Yeah. 같이 걷던 그 길 다시 혼자 걸어가겠지. Yeah. 어차피 쓸쓸한 회기러기 인생 기대한 것도 없는데 난 어디로 가는 걸까. Yeah.
갤럭시 익스프레스가 생각하는 락이란?
저희 음악도 엄청 시끄럽잖아요. 근데 이렇게 갓난애기가 갓 태어날 때 울어제끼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퓨어한 상태에서 세상에 딱 나왔을 때 처음에 엄마 사랑해요라고 말 안 하잖아요. 이렇게 밥 줘요 그런 것도 안 하고 나오자마자 아야 우는 그 엄마 뱃속에서 한 몸이었다가 떨어져 나오면서 느끼는 그 불안감에 아기가 엉엉 울고 막 고함을 있는 힘껏 지를 수 있는 고함을 지르는 그 상태가 난 음악적으로 아 이런 부분은 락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인터뷰 어떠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무대도 멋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음악을 생으로 연주도 할 수 있고 자연스럽게 우리끼리 이야기를 하라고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정말 어, 이런 것도 있구나.
네.
되게 틀에 박힌 이렇게 아니 그렇게 말고요 이렇게 이렇게 대답해 주세요 하는 데도 있거든요. 근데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고 예, 연주도 자연스럽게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아무튼 좋았습니다.
아, 저는 본의 아니게 엠씨처럼 됐는데 엠씨는, 엠씨는 어렵군요.
엠씨 같아요. 지금 복장도. 안경도 멋있는데요.
네. 부럽습니까?
아니요, 절대 쓰고 싶지 않습니다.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하고 텔레비전에 나왔으면 그거 노래 한번 해주세요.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laughs> 시키는 대로 다 하는 것도 뭐야.
<laughs> 그치?
<laughs>
하고 있네요. 착해요. 이게 착한 콘서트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착한 콘서트 저희 갤럭시 익스프레스였습니다. 마지막 곡을 이제 들려드리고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갤럭시 익스프레스였습니다.
예, 만세.
나의 지구가 죽어간대. 나도 월세 때문에 죽겠는데 나의 지구를 살려야 한대. 살릴 땅 한 평도 난 못 샀는데 북극곰 집이 녹아 사라진대. 내 집도 재개발로 사라진대. 하와이 섬들이 사라져간대. 하와이 한번 가보고 싶은데 자동차 배기가스가 문제래. 나는 면허 없는 게 문제인데 해수면 높아져 큰일이 났대.
난 휴가철에 해수욕도 못 갔는데. 차라리 잘 됐어 될 대로 되라지. 어차피 이 세상은 내 것이 아냐. 차라리 잘 됐어 될 대로 되라지. 어차피 내 건 아무것도 없는 걸. 차라리 잘 됐어 될 대로 되라지 뭐. 차라리 잘 됐어 될 대로 되라지 뭐. 차라리 잘 됐어 될 대로 되라지. 어차피 이 세상은 내 것이 아냐. 차라리 잘 됐어 될 대로 되라지. 어차피 내 건 아무것도 없는 걸.
영원히 너의 아래 있을게. 하는 세상 HankyorehTV.